오늘은 필리밀리 행사 가는 날이라서 메이크업 예쁘게 해줄 건데 오늘 섀도우는 웸의 신상 팔레트 사용해줄게요. 사실 지금 시간이 좀 촉박해서 약간 꾸안꾸 느낌으로 속눈썹 빠르게 붙여주고 블러셔는 오늘 안 바르고 갈 거예요. 대신 음영은 깔끔하고 또렷하게 넣어주고 그리고 립 발라줄 건데 요즘 진짜 좋아하는 컬러그램 봄랍 필승 조합 바르고 후딱 옷 갈아입고 왔는데 진짜 시간이 너무 없어서 헤어는 옆머리 볼륨만 살짝 넣어주고 머리는 가면서 묶어줄게요. 오늘은 나경쌤과 함께 공동 개발한 브러쉬 이 종 뷰티 클래스에 왔는데 여러분들도 같이 잠깐 들어보세요.
이게 쉽게 해줬으면 좋겠다? 진짜 못하시는 분들도 제가 한 것 같은 표현이 됐으면 좋겠다는 게 사실 목표여가지고 충분히 할 수 있게끔 그냥 계속 두드려 주시거든요. 그냥 이 곡면이 오히려 손가락보다 더 넓은 면이어서 자국이 없이 표현이 가능해요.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색이 확실히 더 잘 올라가더라고요. 음. 색감 한번 보여주실까요?
그리고 제 블러셔 루틴이랑 고민들도 적어보고 나경쌤께 직접 터치도 받아보고 브러쉬 사용한 진짜 대박 꿀팁도 잔뜩 배워왔는데 이렇게 예쁜 수채화 블러셔 쉽게 하는 법 영상도 나경쌤께서 알려주신 꿀팁들이랑 같이 빠르게 말할게요. 근데 피부 표현 진짜 미쳤죠?